기독 실업인들의 모임인 한국기독실업인회 CBMC가 충남 논산 연무대 군인교회에서 진중세례식을 가졌습니다. 기독 실업인들은 심각한 수준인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군장병들의 제대 후 진로 고민을 함께 나누기로 약속했습니다. 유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군 장병 4,500여 명이 애창곡 실로암을 힘차게 부릅니다. 일사불란하게 파도타기를 하면서 찬양의 흥겨움에 빠져듭니다. 한국기독실업인회 CBMC가 비즈니스 선교단체로는 처음으로 진중세례식을 가졌습니다. 한국 CBMC 지회 지도 목사와 회원들이 출석하는 교회 목사 등 50여 명이 세례를 집례했고, 여기에 참여한 4,500여 명의 장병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군 생활을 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우리의 군생활과 함께 하시는 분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난해 연무대군인교회 새 예배당 건축을 위해 16억 원을 헌금하기도 했던 CBMC는 군 장병들이 제대 후에도 진로 때문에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제대하고 사회에 나올 때 혹시 고민되고 또 불안하고 또 힘들면 우리 CBMC와 함께 여러분들의 새로운 미래 진로를 위해서 상담하고 멘토링하고 네트워킹하는 일에 저희들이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한편 CBMC 진중세례식은 당초 건축 7년 만에 완공을 앞둔 연무대군인교회 새 예배당에서 거행될 예정이었으나 오는 6월 입당 예배가 준비돼 있어 세례식을 연무관에서 진행했습니다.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